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에 또 하나의 전설적인 장면이 탄생했다. 이십이 년간 무명과 주목을 오가며 묵묵히 노래하던 가수 김용빈이 드디어 인생 첫 일 등 트로피를 거머쥐게 된 것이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의 눈물과 열정, 그리고 우승 후에도 멈추지 않고 치솟는 행보는 지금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팬들은 그를 트로트 황태자라고 부르며 열광하고 있고 여러 방송사와 작곡가들까지 앞다투어 새로운 기회를 제안하고 있다는 소문이 파다하다. 과연 김용빈은 어떤 매력으로 온 나라를 사로잡았을까? 그의 이야기를 따라가 보자. 우선 김용빈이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에서 거둔 우승은 전혀 우연이 아니었다. 이미 어린 시절부터 노래 신동으로 불리며 마이크만 잡으면 무대를 장악하던 그였다. 각종 소규모 행사와 지역 무대를 가리지 않고 달려가 노래하던 시절, 그를 아끼던 사람들은 언젠가 꼭 큰 무대를 빛낼 거라 믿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가요계라는 높은 벽과 수많은 경쟁자, 무엇보다 대중의 마음을 두드리는 데는 운과 타이밍 또한 필요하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무려 이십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포기하지 않고 버틴 그는 이번 미스터트롯 삼에서 기적 같은 순간을 만들어냈다. 실제로 결승전에서 그가 선보였던 감사 무대는 전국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다. 이미 칠 년간의 공백기를 겪으며 깊어진 감성과 하늘에 계신 할머니께 전하는 뜨거운 그리움이 노래 전반에 녹아 있었던 것이다. 관객과 시청자들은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절로 마음이 저려왔다고 한다. 목이 메어 노래가 끊길 듯한 아슬아슬한 순간조차 오히려 그의 진심을 더욱 생생히 전달하는 도구가 되었다. 그래서일까? 결승 현장에서는 수만 건의 문자 투표가 빗발쳤고 라이벌이었던 손빈아가 마스터 점수 부문에서 앞섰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김용빈이 압도적인 역전극을 펼치며 친히 왕관을 써냈다. 그 순간 김용빈은 무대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고 진행자와 다른 출연자들까지 함께 울먹이며 축하를 건넸다. 시청자들의 심장 박동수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진 순간이었다고 회자될 정도로 그 결승은 시리즈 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기도 했다. 그렇다면 우승 이후 김용빈의 행보는 어땠을까? 보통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 우승자들은 일시적인 휴식을 택하거나 소속사와 협의 과정을 거치느라 잠시 잠적하곤 한다. 하지만 김용빈은 달랐다. 우승 트로피와 삼억 원의 상금을 번쩍 들어 올린 지 며칠 되지도 않아 곧바로 차기 출연 프로그램 논의를 시작했다.
그것도 여러 곳에서 제안이 쇄도하고 있다고 한다. 티비조선은 물론이고 지상파부터 케이블, 종합편성 채널까지 그의 출연을 원하고 있어 시간표가 없으면 모든 제작진이 손해라는 말이 나돌 정도다. 각 방송 관계자는 김용빈은 이제 막 빛을 발하기 시작한 떠오르는 트로트 스타이자 그간의 경험에서 뿜어져 나오는 진정성이 대단하다고 입을 모은다. 특히 주목할 점은 단지 예능이나 음악 프로그램만 노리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심지어 드라마 오에스티 제안, 뮤지컬 형태의 프로젝트, 특집 콘서트 엠씨 등 다채로운 형태의 러브콜이 오가고 있다고 한다. 지금의 김용빈이라면 어떤 장르에서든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 실제로 예전 인터뷰에서 저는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무대와 여러 장르의 음악을 시도해보고 싶습니다. 어린 시절 할머니께서 늘 내 목소리는 한 가지로만 묶어두지 말아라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라고 밝힌 바 있다. 그 말이 현실이 되고 있는 것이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트로트 업계의 저명한 작곡가들도 김용빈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점이다. 사람들은 이 작곡가들을 가리켜 히트곡 제조기라고 부른다. 이름만 들어도 알 법한 거장들이 김용빈만을 위해 특별히 곡을 써주겠다는 의사를 밝히고 있다. 사실 가수에게 맞춤 곡이 들어온다는 것은 엄청난 메리트이자 특별한 영예다. 하나의 히트곡이 탄생하면 그 가수는 단숨에 대중적 인지도를 상승시키고 거기에 새로운 스토리까지 더해진다. 게다가 작곡가 입장에서도 김용빈의 훌륭한 보이스 컬러와 무대 장악력을 믿고 도전하는 셈이니 두 쌍이 만나 만들어낼 시너지는 실로 기대되지 않을 수 없다. 한편 김용빈의 공식 팬카페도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프로그램 출연 전 천명 언저리에 머물렀던 회원 수가 지금은 우승 직후 미스터트롯 삼 전국 콘서트 티켓 예매와 맞물려 단숨에 수천, 수만 명으로 불어났다고 전해진다. 온라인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에서도 김용빈의 노래는 묵직하면서도 감미롭다. 오래된 와인을 마시는 듯한 깊은 맛이 있다. 할머니의 혼이 깃든 듯한 그의 목소리에 위로받았다 등 감탄 어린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심지어 해외 한류 팬들 사이에서도 그를 응원하는 움직임이 심심찮게 감지되고 있어 트로트 한류 스타로서의 가능성도 점쳐지는 상황이다. 그렇다면 김용빈에게 영감을 불어넣은 가장 큰 존재는 누구였을까? 그는 수상 소감에서 할머니께서 생전에 넌 꼭 큰 가수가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다. 그 한마디를 마음에 품고 여기까지 달려왔다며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도 이제 시작입니다. 할머니가 보셨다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더 많은 분들에게 저의 노래를 전하겠습니다라는 글을 남겼다. 우승이라는 정상에 오른 지금조차도 안주하지 않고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 모습에서 그의 진취적인 의지가 얼마나 단단한지 새삼 실감하게 된다. 이미 여러 매체에서 보도했듯 김용빈의 다음 무대는 미스터트롯 삼십칠 터키리라 갈라쇼일 가능성이 높다. 정식 우승자 자격으로 톱세븐 무대 전체를 이끌며 새롭게 편곡된 곡들과 색다른 퍼포먼스를 예고하고 있다. 이 스페셜 방송은 방송가 내부에서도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한다. 특히나 우승 이후 그의 보이스가 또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을 거라는 기대가 많다. 관계자에 따르면 갈라쇼를 통해 김용빈만의 특별한 콜라보 무대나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될 것이라고 한다. 또한 카메라 뒤에서는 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예능 천재라는 소문이 있기에 그가 예능 코너에서도 빛나는 활약을 보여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타 방송사 예능 출연에 대한 이야기도 급물살을 타고 있다. 아무리 오디션 프로그램 우승자라 해도 자사 프로그램의 우선 협의가 이루어지는 것이 통례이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조금 다르다. 그의 대중적 파급력이 워낙 크다 보니 유력 지상파 방송들이 김용빈 섭외전을 벌이고 있는 것이다. 익명을 요구한 한 방송사 고위 관계자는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가진 가치가 어마어마하다. 프로그램 제작진이 회의할 때마다 김용빈을 어떻게든 섭외해야 한다는 의견이 끊이지 않는다. 원래 오디션 우승자의 인기는 일시적일 수도 있지만 김용빈은 달라 보인다. 오래된 경험과 내공, 진정성, 그리고 갈고 닦은 무대 매너가 모두 갖춰져 있기 때문이다라고 평했다. 실제로 김용빈은 여러 미디어 인터뷰에서 일단 팬들과 더 깊이 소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있다. 무명이든 유명인이든 사람들과 함께 호흡하는 무대가 가장 좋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사실상 내 가수 인생의 이막이라고 생각한다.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 더 성숙한 노래를 들려드리겠다라는 포부를 밝혔다. 덧붙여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무엇이든 도전해보고 싶다. 지금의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전했다. 이는 단순한 의욕 과다가 아니라 수십 년간 무대에 서며 쌓인 책임감과 프로 정신의 발로라고 할 수 있다.
한편 작곡가들이 주목한다는 이야기는 그의 음악적 잠재력을 더욱 부각시킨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음악으로 자리매김하며 이제는 세련된 편곡과 서정적 멜로디가 결합된 트로트 발라드 스타일도 계속해서 인기를 얻고 있다. 김용빈의 중후한 목소리 톤과 감정선을 극대화해줄 맞춤곡이 탄생한다면 향후 그는 단발적 스타가 아닌 장기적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굳히게 될 것이다. 이미 팬들은 제발 빠른 시일 내에 신곡을 내달라는 의견을 강력히 표출 중이며 온라인 커뮤니티에도 김용빈 신곡 나올 때까지 나는 숨 참는다라는 재치 어린 표현들이 넘쳐난다. 앞으로의 일정도 빼곡하다. 삼월 말부터 시작되는 미스터트롯 삼 전국 투어 콘서트 무대에서 김용빈은 우승자다운 화려함과 연륜을 동시에 보여줄 예정이다. 각종 언론에서는 이 콘서트를 통해 김용빈이 또 한 번 새로운 레퍼토리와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할 것이라며 대대적인 홍보에 나섰다. 심지어 어느 스포츠 신문은 김용빈의 감사 무대가 얼마나 더 진화했을지 기대된다. 본 무대에서의 울음이 재현될지는 미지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의 노래는 이미 국민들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었다는 점이다라고 극찬하는 기사를 실었다. 이렇듯 우승 후에도 안주하지 않고 전방위로 활동 반경을 넓히는 김용빈. 그는 누구보다도 뜨겁게 움직이고 있으며 그의 주변 인물들 또한 그 에너지를 온몸으로 실감하고 있다. 일부 팬들은 오빠, 잠시라도 쉬세요 라고 만류하지만 그의 대답은 늘 한결같다. 할머니가 늘 그랬어요. 쉴 때 쉬더라도 할 수 있을 때 더 많이 도전하라고요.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이잖아요. 이런 뚝심과 열정이 바로 그를 트로트 황태자 자리에 오르게 한 결정적인 동력 아닐까? 마지막으로 그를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은 이미 뜨겁다 못해 불이 붙은 상태다. 작곡가들의 특별 주목과 새로운 프로그램 출연 제안이 도합해 상상 이상의 폭발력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이다. 프로그램마다 김용빈을 주연급으로 기획하고 있으며 엠씨 캐스팅 제안까지 쏟아지고 있다고 전해진다. 과연 그는 어느 프로그램에서 어떤 모습을 통해 우리 앞에 다시 설까? 그리고 그의 노래는 또 어떤 이야기를 품고 우리에게 전달될까? 분명한 것은 김용빈은 더 이상 작은 무대에만 머무는 신사가 아니라는 사실이다. 긴 무명 생활을 견디며 쌓은 두터운 내공, 할머니의 꿈을 이뤄드리기 위한 헌신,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과 노래에 대한 순수한 열정까지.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이제 김용빈은 폭발적인 성장을 예고하고 있다. 그의 여정은 결코 미스터트롯 삼 우승이라는 순간에서 멈추지 않는다.
오히려 이것은 김용빈이 앞으로 펼쳐낼 수많은 무대 중 하나일 뿐일지도 모른다. 한국 트로트계는 지금 그의 존재감으로 들썩이고 있으며 전문가와 팬들은 김용빈을 보면 트로트의 미래가 보인다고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다음 무대를 준비하고 있을 김용빈. 우리는 그의 끝없는 열정과 도전을 지켜보며 그가 만들어낼 또 다른 전설의 순간을 기다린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 하나. 그는 승리에 절대 안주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를 향해 쏟아지는 차기 프로그램 제안과 작곡가들의 관심은 그가 열어갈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커다란 기대감을 증명해주고 있다. 올봄, 대한민국은 김용빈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뜨거운 트로트 열풍에 휘말릴 것이다. 이제 우리는 트로트 황태자가 써 내려갈 새로운 역사와 스토리를 마음껏 만끽할 준비가 되어 있다. 김용빈, 그가 걸어갈 길이 어디까지 뻗어나갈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리고 바로 그 미지의 길 위에서 우리는 그와 함께 새롭고도 빛나는 노래를 들을 수 있을 것이다.